장갑도 좀 사야겠다. 물들었네.
야, 그만! 야!
공이 우리한테 계속 오는데?
요놈! 지하 감옥에 간다!
우리 집에 오고 싶은가 보다.
지하 감옥!
옆으로. 다음표 닭발. 오늘의 음식은 다음표 닭발.
Loving you. Summer in Dominic. 있잖아. 뭐 또 당투.
당면 투하.
어, 투어?
친구일걸?
아.
짠.
말을 해주던가, 씨.
결국은 삼겹살을 사온. 결국은 꿈을 이루어내신.
마.
무엇보다 저희가 이제 활동을 맨날 했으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짧다 보니까 잠만 자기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다음에는 집으로 살더라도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이렇게요.
감성이랑
라면을 넣어봤어요. 네,
맛있게.
라면 and 삼겹살.
It's so good.
절대 안 추울 거라던 전민욱 씨. 네.
랩으로 깔맞춤 해봤어요.
저도 담요를 둘렀어요. 네.
찾는다고.
그도 쪄요?
치열한 요리 계급 전쟁에서
그런
있는 기회가 있다면 진짜
그 쿨하고 한 게 뭔데?
추우면 이거 다 덮어.
아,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진짜 안 추워.
파스타로 서울에서 누구보다 잘하는 분 찾기.
자고 싶어. 너 왜 일어나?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에서 좀
잘 지냈어요.
안녕하십니까, 아싸입니다. 진짜 조사장.
만석이었던 것 같아요, 가격으로.
다 흘렸어.
아, 진짜 왜 그래?
빨빨 줘.
제철 재료
그다음에 이게
아,
기반으로 해서 매일매일
울퉁불퉁 해가지고.
그럼 저 위에다 잘 놔둬봐.
메뉴가 바뀌는 술집이고요.
나는 왜 울퉁불퉁한데 올랐는데 왜 안 흘려?
그래, 너 잘났고 나는 못났어.
아, 이것 때문에 얘가 이 타이틀을 달았구나 라는 것만 알리고 오자.
아, 짜장면 맛있겠다.
서촌에서 식당 두 개를 운영하고 있는 청자당
저 사람이 지금 좀 히트야.
네.
요리사입니다.
영화 하나 해보는 거 어때?
깜짝이야.
어?
저분은 뭐예요?
뭐 있는지
탈락 1순위에 너 딱 탈락 1순위.
기억은 안 나지만 아는 거. 나 혼자 마셔야지. 그냥 짠도 안 해주고 그냥.
짜오. 어딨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저 있잖아, 저기.
어디?
여기 있잖아, 여기.
<laughs> 안 보이네, 투명해서. 완전 보이. 완전 보이. 완전 보호생이야. 어따 재밌다. 어따 재밌다.
야키토리를 해서도 얘 요리사로서 잘 인정받을 수 있다.
어, 3스타. 미셸.
아, 진짜 자려고 하지 마.
반짝.
I always knew you were a fairly. She was mean. Too tall, too skinny, too orange. My mum was lovely, but not like other mums. She was something.
하남자는 믹스커피를 연하게 먹는답니다. 저는 살짝만 더 넣어.
으, 그 당 많이 섭취해서 빨리 그 뭐.
똑같거든요. 물 많거나 물 적거나 어차피 들어있는 당은 똑같다고요. 그 되게 굉장히 무식한 발언이고요. 어쨌든 물이 많거나 적거나 당은 똑같아요. 설탕의 양이 똑같은데 그냥 묽고 안 묽고 진하고 안 진하고의 차이지. 정말 무식하시네요. 드세요.
제가 그거 몰라서 말하는 소금물과 소금의 양 그거.
몰라서 얘기하신 것 같은데요. 근데 왜 그렇게 얘기하시는데요? 허리 아프시면 이것도 뒤에 이거 해가지고 빨리 앉으세요. 앞에 앉으시던지 그냥 쳐 자시던지 씻고 와서 그냥.
뭐가 그렇게 짜증이 많아요, 짜증이.
아니 짜증내게 하지 빨리. 빨리. 빨리 저.
뭐가 그렇게 짜증이 많아요. 뭐가 그렇게 불만이 많고 뭐가 그렇게 짜증이 많은 거예요? 예? 뭐가 당신 스스로 그렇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네가 보여준 노력이라고는 누워서 얘기하자, 누워서 영화 보자, 누워서 술 먹자 이러면 내가 기분이 좋겠니? 그럴 거면 그냥 집 가서 그냥 그냥 편안한 집에서 그냥 자. 그럴 거면 캠핑을 왜 왔니?
으!
아, 진짜 짜증 안 나게 짜증 나게 해요. 아. 저기 아저씨 9시예요. 9시라고요.
I'm ready to die. 나가자. 저희 부족장님. 그를 따르라.
자,
진짜 킹받아.
물이 좀 부족해서 물 좀 더 넣겠습니다.
알리오 올리오인가요? 마늘 파스타인가요?
알리오 올리오 드 마늘 파스타입니다. 퓨전이고요.
이것은 몇 인분인가요? 이것은 2인분. 왜 돼지냐고요? 네. 아,
양이 많아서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아. 몇 번 면치 이거 약간 뿌얘지는 게 보이죠? 이게 소스가 되는 거예요.
진짜 왜 저래?
네, 오늘의 룩 딩딩딩딩딩딩딩.
약간 게이스러운.
오늘의 룩은 게이인가요?
예.
컨셉. 그리고 이템 부서진 선글라스.
Unisexual이 나중에
이 부서진 선글라스가 포인트입니다.
사연이 있습니다. 타일랜드에서 부셔졌어요. 그녀의 OOTD는 바로 빨간색 후디 and ROK.
바로 이 FFG826 Rocks 1000M 티셔츠고요. 이거는 네.
그리고 해그리드 머리고요. 허마이오니 머리라고도 하죠.
나도 저렇게 무덤 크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This is window background image.
Don't be greedy. Don't be greedy.
저희는 이제
뉴진스님 공연 후기 어떠신가요?
재밌었습니다.
전 생각보다 너무 해맑으시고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셔서 되게 놀랬다.
아, 피부는 진짜 좋다는데.
<laughs> 진짜 어디 그 백옥 그 뭐지 도자기 같은 느낌.
피부.
열심히 잘 뛰어놀았다, 그치?
그
끝.
난 안 돌아.
이렇게
너무 무거워서 안 돌아가네.